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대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삼 주차 행복한 화요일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시편 백구 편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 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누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말씀 통하여 오늘 저희가 순종해야 할 뜻을 선포하신 줄 믿습니다. 시편 백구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삶에는 원수가 많았습니다. 골리앗을 물리친 이후로 소년 시절부터 블레셋 사람들 모두가 다윗을 원수로 삼았습니다. 사울 왕에게서 미움을 받아 온 나라의 군대가 다윗을 죽이고자 추격하는 시기도 길었습니다. 이러한 시간들을 겪으면서 다윗은 기도하는 것에 집중하였는데 전심 다하여 기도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본문 일 절의 말씀을 보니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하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는 기도를 하였습니다. 세상은 어차피 정해진 대로 될 테니까 굳이 열심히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이 세상과 상황을 바꾸실 수 있는 분임을 신뢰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격적인 사, 인격적인 사귐을 갖는 일입니다. 다윗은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라고 외치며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찬양하는 자를 위하여 일하시는 분임을 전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본문 이 절의 말씀을 보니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하였습니다. 다윗의 삶에는 원수가 많았습니다. 다윗이 경험했던 일들은 원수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공격하고 속이는 혀로 다윗에게 다가오는 일들이었습니다. 여러 사람이 사는 세상에 섞여 살아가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을 경험하게 되는데 다윗의 삶에도 거친 경험들이 정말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본문 삼 절의 말씀을 보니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하였습니다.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라고 했습니다. 미워하는 말은 비난하고 부정적인 말들을 다윗에게 했다는 뜻입니다. 사람을 억울하게 만드는 일이 가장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큰 일 중에 하나일 텐데 원수들은 다윗을 까닭없이 공격하며 억울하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런 절망스러운 상황에서 다윗이 택한 일은 바로 하나님을 찾는 일이었습니다. 본문 사 절의 말씀을 보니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하였습니다. 다윗은 원수들이 그를 대적할 때에 나는 기도할 뿐이라 고백하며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다윗은 왕이기 때문에 그 왕의 권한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기도할 뿐이라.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한 것으로 보아 다윗은 원수들까지도 사랑하고자 부단히 애썼던 것으로 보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착하고 사랑스러운 사람들을 만날 때도 있지만 원수 같은 사람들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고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는 사람들을 만날 때에는 당황스러운 마음과 억울한 마음에 갇힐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나오고자 할 때에 다윗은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 원수들과 같은 수준에서 대응한 것이 아니라 나는 기도할 뿐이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대신 싸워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주신 말씀 묵상하며 깨닫게 되는 진리는 원수에 둘러싸여 억울한 일을 당하고 곤란할 때에 하나님을 먼저 찾고 전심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을 구하며 기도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높이고 세우신다는 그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게 됩니다. 시편 백구 편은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했습니다. 이 다윗의 시를 회중이 모여 인도자를 따라 노래로 불렀다는 뜻입니다. 이 노래를 부르며 회중은 다윗이 원수들에게 둘러싸인 상황에 그 왕의 권한을 갖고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에 전력을 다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왕조의 언약을 주신 이유가 여기에 있다고 믿습니다. 다윗의 원수들은 다윗이 잘못한 게 없을 때에도 까닭없이 공격하였습니다. 억울한 일 많이도 당하였지만 다윗은 모든 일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겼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타인에게 안 좋은 감정을 품지 않기란 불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어깨가 조금 부딪히더라도 여러 가지 감정이 생기는 게 사람 속입니다. 표정이 어떠하고 제스처가 어떠하고 말투가 어떠했다는 것 등으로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안 좋은 감정이 생길 때마다 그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의 시를 부르며 하나님께 기도해야겠다 라고 결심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그 어려운 관계들도 모두 잘 견뎌내고 결국 하나님의 축복과 보호하심 아래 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택함 받은 백성들과 사귀기를 원하십니다. 속상한 일 당한 때에, 어려운 일 당할 때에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여 주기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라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의인은 신원하여 주시고 악인은 심판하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실 것을 믿고 맡김으로써 참된 평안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넉넉하게 그 어느 것에도 매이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지혜가 훨씬 더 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못하여 공동체를 주셨습니다. 아담에게는 하와를 보내셨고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이삭을 통하여 많은 자손들을 갖게 하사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통해 나는 기도할 뿐이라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할 뿐이라 이 믿음으로 온 나라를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이 고백의 말씀이 일 점 일 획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보호하시어서 오늘 우리에게도 오게 하시었습니다. 이 일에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고 믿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행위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누구에게 이 속상한 마음을 토로하면 좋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올 때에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멈췄던 기도가 다시 시작될 때에 하나님과의 사귐이 더욱 깊어지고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샘솟는 평안함을 다시 누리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기도하면서 이 선한 행실을 멈추지 않으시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신 말씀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슬픔과 고통의 상황 속에서 가장 먼저 하나님을 찾고 전심으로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기도하는 사람을 세우신다라는 진리를 묵상하였습니다. 상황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우면 기도할 힘도 없게 되는데 그때에 더욱 힘내어 기도할 수 있도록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살아갈 때에 속상한 일들, 힘든 감정들 하나님께 토로하며 참된 평안 얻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힘을 경험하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보좌 우편에서 신실하게 기도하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드릴 도구기도 제목은 교회 중직자와 재직들을 위하여서입니다.
첫째로 당회를 위하여 교회의 장로로서 교회를 잘 이끌고 기도와 섬김의 모범이 되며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과 잘 협력해 몸된 교회의 비전을 따라 사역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도록, 둘째로 시무 집사와 권사를 위하여 어렵고 힘든 교회 식구들을 돌아보고 재정을 맡아 잘 세워가는 집사의 직무를 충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기도하실 때 귀한 담임 목사님의 육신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고 앞으로도 힘있게 사역하실 수 있도록 영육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육신의 연약함이 찾아와 치료와 회복에 전념하고 있는 우리 교회 식구들을 위하여서, 생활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웃들을 위하여서 코로나 전염병이 하루라도 빨리 해결되기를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각자의 기도 제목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